근데 너 오늘 되게 장첸 같다. 엄마, 일로 와봐, 안사라.
귀여워. 배고파.
알았어, 먹어. 쫀득이 맛이 어때요? 쫀득쫀득한가요?
달리.
젤리 같아요? 또 맛 표현해주세요, 어떤지. <laughs> 니 뭐해? <laughs> 아니. 맛이 없지? 이거 어른들이 먹는 거야.
새 있어, 새. 맞지?
얘 지금 왜 못 가는지 알아?
엄마 도망갔다. 엄마 도망.
응, 이거 비벼 먹는 거야, 이거?
그것도 비벼가지고 옆에 다 먹었어? 아, 진짜 춥다.
응?
오빠, 여기 있잖아.
응.
불 어떻게 켜? 어, 바닥 뜨끈하다.
이거 봐봐.
불 어떻게 켜?
이거 봐.
온돌방 그거 할 때 이랬어. 그러면 어두컴컴했어?
이렇게 막 낮에 찍은 것 같았는데?
크레파스도 있다.
응.
크레파스도 있어.
공도 있고.
자, 다시 얘기해줘.
알아. 먼저 완전 그거 중에 누가 예쁜 버티버티.
역시 역시. 너무 좋아?
응. 아, 이렇게 불빛이 없어.
병아리 잘 잤나요?
빽빽.
귀여워. 열한 시 반에 저거 한. 오늘 왜 이렇게 퉁퉁.
발 땅에 내려서 천천히 속도 조절하시면서 내려오겠습니다. 발 땅에 내려서 속도 조절하시면서 내려오겠습니다.
<laughs>
자리에서 일어나서
은설아! 재밌어? 은설 일어나 와야 돼. 나와야 돼. 위험해, 위험해. 저거 끌고 와야지.
<laughs> 잠깐만.
은서 먹어. 은설아 김치 해줘. 은설아 김치. 은설아 안녕 해줘.
너무 힘들지.
은설아 지금 왜 이러고 있어? 백은 안 돼.
응.
근데 키 다시 재봐. 백이십인지 엄마 잘못 쟀나 볼게.
너 봐봐, 너 몇이야 너? 여기까지밖에 안 돼, 여기까지.
가자.
나가 제발. 나가.
너 뭐하냐? 아! 아빠 달려! 아! 아! 은설 떼굴떼굴 굴려봐. 응.